이 세상에는 검은색과 하얀색밖에 없었습니다. 수천 년 동안 그렇게 존재했죠. 하지만 두 색깔이 서로 섞이자 그 순간 전혀 새로운 색이 탄생했습니다. 이 기적을 본 구슬들은 자신들의 색으로 길을 만들기 시작했는데 겉으론 평화로워 보였지만 어딘가 숨이 막힐 만큼 삭막했습니다. 아무 생명도 움직이지 않는 텅 빈 곳이었죠. 그래서 구슬들은 도시를 바꾸기로 결심하고 함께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때 뜻밖에도 아무 기척 없는 커다란 코끼리를 발견합니다. 돌덩이처럼 차갑게 굳어있던 몸에 색이 닿자 거대한 코끼리가 갑자기 살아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이 순간 새로운 세상이 만들어지고 있었죠. 코끼리를 본 두 구슬은 완전히 신이 났습니다. 수천 년 동안 못할 거라고 미뤄왔던 일을 처음 시도해보니 기적처럼 가능했던 거죠. 하지만 여전히 도시 전체는 흑백뿐이라 공허한 느낌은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기계를 가져와 새로운 색을 만들었고 회색 구슬이 탄생했죠. 처음엔 색이 옅어 보였지만 바로 그 회색 덕분에 도시는 조금씩 생기를 되찾았습니다. 곧 회색 구슬은 하늘의 구름을 바라봤습니다. 수천 년 동안 색을 칠하지 않은 이유가 있었는데 검게 칠하면 더 큰 어둠이 내릴 것 같았기 때문이죠. 그 말을 듣고 회색 구슬은 바로 색을 칠하기 시작했죠. 그러자 전혀 다른 일이 벌어졌습니다. 구름은 오히려 비를 몰고 와 세상에 처음으로 생명을 적셨던 겁니다. 그 순간 구슬들은 처음 내리는 비를 함께 맞으며 즐거워했습니다. 항상 있었지만 잠들어 있던 새로운 세상을 발견한 것이죠. 세상 속 여러분은 어떤 색을 가장 좋아하시나요?